안녕하세요. 솔직한 김법사입니다. 오늘은 역학에서 포함되어 있는 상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상학이라고 하면 일반 분들은 관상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는 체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체상이 몸체자를 써요. 그래서 몸 전체를 보는 걸 의미합니다. 이목구비만 보는 게 아니라 팔의 굵기, 다리의 길이, 그리고 몸의 굵기, 그리고 몸의 기운, 눈빛의 기운, 그리고 머리숱이 많은지 적은지 이런 거를 저희는 전체적으로 보고 이 사람이 길흉화복을 따진단 말이죠. 오늘은 어떠한 수식어도 부, 붙이기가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목대로 한 가지면 즐기시고 두 가지면 조심하시고 세 가지에 해당이 되면 내가 남자 입장에서 호감이 가는 여자거나 내가 지금 교제하고 있는 여자거나 혹은 살고 있는 여자거나 거기에 포함이 된다 하면 세 가지면 미련을 두지 마시고 도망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여자는 남자를 잘못 만나잖아요. 그러면 지 인생만 좆대요. 근데 남자는 여자를 잘못 만나면 집안 자체가 망해버리거든요. 지만 좆되면 상관이 없는데 집안 전체가 몰락이 돼요. 그래서 그만큼 여자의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음양의 조화라고 하잖아요. 요거를 아무도 따지지 않는데 저는 공부를 하면서 따지기 시작을 했어요. 왜 양음이 아니고 음양일까? 왜 사람들은 양을 먼저 바라보면서 왜 양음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음양이라고 표현을 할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만물, 모든 생명은 음에서 시작을 합니다. 음에서 자라기 시작해서 양으로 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니까. 그래서 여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방탕한 여자 스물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보라색 입술이에요. 관찰력이 있으신 분들은 좀 보셨을 거예요. 사람을 봤는데 어? 오늘 딱 봤는데 입술이 보라색으로 바뀌었어. 그거는 그 사람한테 음탕한 기운, 방탕한 기운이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남자분들은 보라색 입술을 소유한 여자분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방탕한 여자이기 때문에. 또 방탕한 여자를 달리 부정적으로 보면 방탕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긍정적으로 말하면 굉장히 매력 있는 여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스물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한 가지도 포함이 안 되는 여자는 격은 높을 수 있는데 매력은 떨어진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하면 여자가 머리숱이 적어. 머리숱이 얼마 없는데 머리통이 이렇게 큰 여자들이 있어요. 이런 여자들도 남자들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화기가 강해요. 화기가 강한 건 뭐냐면 목화는 음양으로 따지면 양이란 말이에요. 여자가 화기가 강하면 서방을 이렇게 밀어내거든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밀어낸다는 건 뭐냐면 여자 입장에서 내 남자가 잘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여자들은 내조 이런 거 바랄 수가 없어요. 왜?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정서가 굉장히 강한 민족들이잖아, 이 나라 자체가. 그러니까 남자가 사회적으로 크려면 여자의 내조가 무조건 필요해요. 여자가 아직 밥을 잘 해먹이던 아니면 여자가 돈으로 서브를 보던 이런 내조가 필요한데 화기가 강한 여자들은 남자를 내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머리숱이 적고 머리통이 큰 여자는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남자도 포함이 돼요. 오리궁뎅이의 여자와 남자는 색을 굉장히 밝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남자가 사업을 하면서 거래처에 오너가 오리궁뎅이야. 그러면 여자로 로비하시면 됩니다. 영업하시는 분들은 오리궁뎅이의 남자들은 여자를 굉장히 밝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자는 오죽하겠냐라는 거죠. 남자도 주색잡기에서 그 색을 밝히는데 오리궁뎅이는 여자가 오리궁뎅이에요. 그러면은 색을 밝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여자, 예전에 십신을 설명할 때 말씀드린 편재로는 상관이 없을 수 있는데 정재로는 내 와이프로는 힘들겠다. 근데 여기 오리궁뎅이에다가 가슴이 왜 로켓 가슴이라 그러죠? 여자 유방은 수유용과 침대용으로 두 개로 나뉘어요. 수유용은 뭐냐면 설명을 드리자면 약간 가슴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수유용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자식을 키우려고 하는 여자란 말이에요. 근데 침대용은 어떻게 되냐, 위로 이렇게 솟아있어요. 이렇게 솟아있는 여자들은 격이 떨어진다. 하지만 굉장히 매력적이겠죠. 왜? 침대에서 멋쟁이니까. 가슴이 요건 침대용, 요건 수유용, 오리궁뎅이인데 가슴까지 침대용이다. 그러면은 조심하셔야 되는 여자에 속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돼. 타고난 무모증. 밑에 생식기 주변에 털이 없는 거야. 타고난 거야. 그러니까 주변에 내 지인들 여자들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도 털이 없는 여자는 목욕탕이나 이런 데서 본 적이 없대. 근데 정말로 근데 내려오는 고서에는 그렇게 말을 해요. 타고난 무모증 여자. 이 여자를 봤어. 그럼 한번 즐겼어. 나 죽을 수도 있어. 감당할 수 있으면 하세요. 근데 정말 피해야 되는 여자라는 거예요. 타고난 무모증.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뭐냐 하면 생식기가 약간 위에 위치에 있어. 그러니까 왜 우리가 흔한 말로 윗보라고 하죠. 털이 굉장히 길어. 이거는 고서에 뭐라고 나오냐 하면 옛날에 중국 한나라 시절에 한나라 고조가 유방이잖아요. 유방의 조강지처가 여치잖아요. 그 여태후가 음모가 무릎까지 왔다라는 설이 있더라고요. 진짜인지 아닌지는 나도 모르지. 여태후를 내가 만난 적은 없고 합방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음모가 유독 긴 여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 한 여자하고만은 백곡을 맞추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여러 인연들을 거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자가 유독 음모가 길어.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길다라는 건 뭐냐면 음과 양을 따졌을 때 음기가 강한 게 아니라 양기가 강한 거예요. 여자는 음인데 남자는 양이잖아. 근데 여자가 음인데 양기가 강해. 그거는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가 뭐냐 하면 이마가 넓어요. 이마가 넓은데 주변에 이 머리숱이 많아. 관자놀이 이런데. 여자가 남자처럼 발라당 까진 게 아니라 요, 요런 주변에 머리숱이 많아. 요 관자놀이 쪽에. 그러면 어떠냐? 신장에 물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신장에 물이 맑다 보니까 당연히 아래쪽에도 물이 많아요. 이런 여자들은 어떤 성향이냐 하면 절대 밥 한 그릇으로 성에 차지 않는다. 그러니까 남자가 연애 초반에는 두 번도 해주고 세 번도 해주고 네 번도 해주고 그럴 거 아니야. 인간도 대자연에 속하잖아요. 자연이잖아. 자연은 언제나 늘 항상 그 자리에 있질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녀 간의 사랑도 바뀐단 말이야. 근데 처음에는 내 남자친구가 네 번도 해주고 다섯 번도 해줬어. 아, 이 새끼 괜찮다 이랬어.
근데 사랑이 식을 거 아니야. 한 번 해줘. 그러면 이 여자는 그 남자한테 만족을 못해요. 그럼 어떻겠어요? 또 다른 사랑을 찾아 나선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여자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뭐냐 하면 들창코. 이 들창코 자체가 상학에서 이렇게 코가 이렇게 들려있는 사람들은 참 돈 모으기 힘들어서 잘 살기 힘들어요. 들창코인 사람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들창코들은 돈 낭비만 있는 게 아니라 몸 낭비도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들창코 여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뭐냐면 침대용 가슴을 가졌는데 아랫배가 매력적으로 살짝 나온 거예요. 그래서 원피스나 이런 걸 입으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죠. 그런 여자도 사실은 타고난 거예요. 이거는 뭐 뭘 먹어서 아랫배가 이렇게 튀어나온 게 아니라 어, 아랫배가 살짝 여기가 치마나 이런 걸 입었을 때 살짝 튀어나와서 가슴이 이렇게 침대용인 여자, 이런 여자의 격이 떨어진다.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뭐냐 하면 얼굴이 매우 창백한 여자. 이거는 살기거든요. 왜? 우리가 시퍼런 칼들을 보면은 어 진짜 왜 시퍼렇잖아요. 날이 칼이 살기예요. 그래서 남자를 언제든지 잡아먹을 수가 있어. 얼굴이 창백한 여자 열 번째였어요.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어깨나 이런 뼈가 말랐는데 기운이 강, 뼈가 굉장히 강한 거죠. 통뼈 이런 거랑 틀려요. 뼈가 강해서 분명히 살이 없어서 이런 여자들은 집안일도 잘해요. 고된 일도 되게 잘해서 뼈가 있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툭 치면 되게 아파. 왜? 뼈가 때리거든. 살이 없고 뼈가 이렇게 강한 사람들, 그런 여자들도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스물두 가지 중에 열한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하나만 즐길 수 있으면, 감당할 수 있으면 감당하세요. 두 가지도 위험해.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쭈라를 타셔야 된다는 거예요. 남자분들 겁을 분명히 먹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되면 뒤도 보지 말고 쳐! 신발 버리고 도망가세요. 안 그러면 당신네들 인생이 좆돼요.